다중지능 적성검사. 문제를 천천히 읽고 네 개의 보기 중에 하나를 골라 답안지에 색칠해주세요. 천천히 문제를 잘 읽어보고 생각하며 풀어보세요. 다음 중 아기가 기어다니는 모양을 흉내낸 말은 무엇일까요? 일. 아장아장. 이. 엉금엉금. 삼. 성큼성큼. 사. 깡충깡충. 세계 어느 나라 사람이나 사람을 만나면 인사를 합니다. 그렇지만 인사를 하는 방법은 악수를 하거나 가볍게 안아주는 등 나라마다 조금씩 다릅니다. 다음 중 인사하면 안을 수 있는 말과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일까요? 일. 반갑습니다. 이. 안녕하세요. 삼. 건강하시죠? 사. 살이 많이 쪘네요.